오늘은 꼭 만나야 합니다.
계세요?
안 계신 것 같은데.
매일같이 이곳을 찾는다는 그녀.
무슨 일이죠?
여기 집이었어요?
네. 예, 이게 이 집이 우리 집이에요. 10년 더 살았지.
네? 본인 집이시라고요?
어?
그녀는 왜 자신의 집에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걸까?
어?
집하고 돈하고 제가 지금 홀라랑 다 뺏겼어요. 그 사람 때문에. 이분이요. 악마죠, 악마죠. 믿었던 사람인데 이렇게 뒤통수를 칠 줄은 정말 몰랐어요.
한 남자에 의해 하루아침에 집을 도둑맞았다는 겁니다.
아니, 어떻게 집을 빼앗길 수 있죠?
이제 명예 좀 해주세요. 저는 안 돼요. 선생님 뭔데 안 된다고 말해요? 그래, 선생님 집이야? 내가 믿었잖아. 믿었으면은 나는 끝까지 믿으라는 얘기야.
아.
많이 울었죠. 특히 저녁에 지금은 잠이 안 와요. 정말 이제는 살기가 나는 것 같아요.
한순간에 철천지 원수가 되고만 남자.
아이고.
그 남자로부터 내 집을 되찾아와야만 합니다. 집을 빼앗긴 지 벌써 5년째입니다.
어머.
그날에 대한 후회 때문에 몸도 마음도 성한 곳이 없다는 미란 씨. 그 집은 평생을 모아 마련한 생애 첫 보금자리였습니다.
너무 좋았죠. 내게 이젠 집이 있고 우리 이젠 어디를 이사 다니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 우리 아빠 그 퇴직금 그리고 제가 또 그간에 모은 거 그걸 합하니까 되더라고요.
30년 전 무일푼으로 남편과 결혼해 아득바득 견뎌온 삶. 고단했지만 천사 같은 두 아들이 있어 웃을 수 있었다 합니다.
애가 우리 작은 아들, 엄마 법의 아들이지.
엄마 아들이지.
아마 아들이지. 예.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
3살.
몇 살?
3살.
두 아들 모두 발달장애 판정을 받았던 상황.
아.
게다가
큰 애는 23이고 작은 애는 지금 19살. 아버지는 뇌출혈로 쓰러진 상태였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가 있는 상태다 보니까 아이들을 학교 보내거나 병원 가거나 이럴 때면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활동 보조가 진짜 필요했었어요.
그런 미란 씨에게 10년 전 특별한 인연이 찾아왔다 합니다.
엄청 잘해주셨죠. 김장철이 되면은 김장도 해다 갖다 주고, 애가 아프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뛰어와 병원에 데려가고, 그리고 아이들이 신이 구멍이 나거나 이러면 신발도 사주고. 천운이죠. 정말 천운이죠. 내가 진짜 그래도 하늘에서 나 죽으라는 사람을 죽으라는 법은 없구나.
마땅한 식탁 하나 놓을 곳 없는 좁은 집, 모든 게 그 남자 때문이랍니다.
누가 제일 잘 맛있게 먹는 거 보자. 응.
맛있게 좀.
응, 아이스크림 다 먹고 사줄게 하지. 알지? 엄마 법의 아들.
엄마들.
엄마들. 선생님 어때? 좋아, 나빠?
좋아요. 아이스크림 좀.
저는
네네.
저도 믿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활동을 시작하기 전부터는 좋은 사람이었는데요. 근데 이번에 사기친 거는 진짜 처음이었어요.
알았어.
긴 세월 속 그가 보여줬던 선행들은 결국 집을 가져가기 위한 노림수였다는 겁니다.
10년간이요?
네.
본격적으로 문제가 시작된 건 강 씨가 한 가지 제안을 해오면서부터였습니다.
뭐죠?
엄마 혼자 키우는 아이들도 이래 보조금도 주고 생활이 어려우면 기초생활 그것도 해주고 이런 거 하는데 이 집은 집이 있어 안 되겠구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제가 받는 월급이 150만 원이었어요. 간호조무사로. 근데 기초생활수급에서 나오는 게 150만 원. 그러니까 그 말 하더라고요. 일해도 150만 원, 일 안 해도 150만 원인데 어머니 바보 아니냐고. 왜 이렇게 일을 하냐고.
일을 그만두면 항상 아이들 옆에 있을 수 있겠다 싶어 강 씨의 제안을 승낙했다는 미란 씨. 언제든 집을 돌려주겠다는 그의 말만 믿고 집 명의 이전과 매매 계약도 진행했습니다.
아이고.
하지만
아이고.
어머니가 8천만 원을 팔았다는 계약서잖아요. 지나간 내역이 아예 없는 거예요?
없죠.
아이고.
아이고야.
매매금 8천만 원 중 단 한 푼도 받은 적이 없다고 합니다. 게다가
저기 저한테 통장을 하나 줬어요. 네, 통장을 하나 주면서 통장에 돈을 있으면 이쪽에다 옮겨놓고 쓰세요.
재산을 더욱 줄여야 한다는 말에 강 씨의 통장에 있던 1,700여만 원까지 이체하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참.
아유.
두 아들 곁에 있고 싶었던 마음이 앞서 무작정 사임부터 했다는 미란 씨. 그날을 후회하고 또 후회한답니다.
아휴.
여기는 얼마예요, 지금 월세가?
여기는 LH 아파트 돼서 40만 원인가 나오는데요.
네.
30몇만 원이 LH에서 가져가요. 보증금 500에. 바보죠, 바보죠. 애들과 같이 조금 숨쉬며 살려고, 예, 그 욕심에 그랬더니만 홀라랑 다 뺏겨가잖아요, 지금.
모든 걸 잃은 후 또다시 시작된 월세살이. 매일 아침이면 그녀는 빼앗긴 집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휴.
자신이 살던 아파트를 눈앞에 두고도 그저 이곳에 앉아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씩 와서 이렇게 앉아 있어요. 그러면 여기 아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럼 그분들이 그래요. 이 엄마는 언제 이사 와? 엄마가 데리고 잘 키우고 있고 이러니까 저를 엄청 이쁘게 보는 거예요.
영하를 밑도는 날씨에도 한참을 앉아있던 미란 씨.
아휴, 얼마나 후회가 되실까요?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아픈 다리를 끌며 이제는 남의 집이 된 그곳으로 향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집 주인이에요. 네, 누가 잘 계셨어요? 네, 들어가도 되죠?
그런데 이곳은 강 씨가 아닌 전혀 다른 사람이 세들어 살고 있었습니다. 여전히 집안 곳곳엔 미란 씨의 흔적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여기는 테레비가 있었고요. 그리고 저쪽에는 장롱이 있었고, 예, 그다음에 그리고 여기 지금 에어컨은 그대로, 예, 제가 달아놓은 거고요. 그대로죠. 그대로예요. 같은 인간한테, 아우.
자기 집주인이라고 했을 때 되게 당황스러웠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뭐 엄청 당황스러웠죠. 그러니까 그날 왔는데 갑자기 이제 본인이 주인이라고 하셔갖고 저는 이제 아닌 다른 분이 와서 갑자기 무슨 말씀 하시나 이제 했는데
이거였어요, 당시?
여기 계약서.
세입자 재우 씨가 보여준 전세 계약서. 2년 전 보증금 9,500만 원을 내고 입주했습니다.
계약서 또 썼네요, 저기서.
네.
와.
제가 저기 입금을 그분한테 했고요. 제가 전세자금 대출을 3천을 받아가지고 이제 한 현금으로 이제 받으면 되는 건데 9,500을.
아이고야, 네.
제가 모르는 사이에 그 전세 계약을 한 거죠. 9,500에.
강 씨는 집을 빼앗은 것도 모자라 제3자와 전세 계약까지 맺었던 겁니다.
전세 보증금도 가져가 버렸네요.
네.
계약은 올해 6월을 끝으로 종료되는 상황. 그런데
네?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수신이 정지돼 있다고. 그러니까 아예 어떤 특정 번호를 가지고 정지한 게 아니라 지금 본인 전화를 갖다 죽여놓은 건데 지금.
아이고야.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어낸 강 씨. 도대체 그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
지난 10여 년간 있었던 강 씨의 선행들은 모두 미끼였던 걸까? 반드시 강 씨를 만나봐야 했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는 강 씨가 살고 있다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 어귀에 위치한 곳.
지금 여기 어디예요?
집이에요.
아, 아무도 안 계시네.
잠겼어 이게.
미란 씨는 우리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고 합니다.
김치통 있네?
네. 김치에서 항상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네, 만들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사람 논아주고 이래.
아.
과연 이곳에 강 씨가 있을까?
안에 있는 거 알아요. 문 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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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나요?
어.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이분이에요?
저 아시죠?
아, 근데 무슨 일 때문에 오시는데?
저 아시죠, 아저씨? 저 엄마예요.
아, 근데요?
예. 보러 왔어요.
없어요.
어디 갔어요?
몰라요. 어디 아니, 여기는 그 사람한테 찾아서 그 사람한테 달라는 거지.
아.
여기는 이제 그 사람이 없다고요.
어디 계시는데?
모르죠. 자기가 어디 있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뭐 어떻게 알아요.
본인도 강 씨와 연락이 안 된다는 동거인.
어?
연락이 아예 안
결국 말씨름까지 일어나고 맙니다.
지키라고요. 지키는 것 뿐이야지.
아저씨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아니, 언제 왔다 아저씨야. 난 그 사람. 그럼 아저씨야, 언제 아줌마 내가 본지 얼마 년이었어. 그럼 5년 내가 뭐라고 얼마 있었다. 여기 얼마 있었는데.
계산해 보세요.
얼마 있었는데. 해가 2년이야. 해가 2년.
뭐 2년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맨날 처박아 같이 있으면서.
아이고.
끝내 강 씨의 행방에 대해 듣지 못한 상황. 미란 씨는 그와 마지막으로 나눈 대화 내용을 들려주었습니다.
그렇죠. 믿었으면은 나는 끝까지 믿으라는 거죠.
선생님 믿는 거는 믿는 거랑 이 상황이랑 다르지.
뭐를? 그 상황이랑 달라요. 그거잖아요. 아니 근데
선생님 집이 아니잖아. 응? 그건 명의만 이전했지 선생님 거 아니잖아. 내 거잖아. 이제 명의 이전 해주세요.
그건 안 돼요.
왜 안 돼요? 내 건데.
지금 왜 안 되냐면 명의 이전하면은
선생님 뭔데 안 된다고 말을 해? 그래, 선생님 집이야?
그러면 알아서 처벌하세요. 나 처벌하면은 본인 말이
아이고.
이는 쓴 거예요. 잘 판단하세요. 마지막으로 부탁해요. 결정하고 문자 주세요.
집을 돌려줄 수 없다는 말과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암시하는 문자까지 남긴 강 씨.
그러니까 자기가 나하고 말을 해봤자 안 되니까 나는 버틴다. 네가 하겠으면 맘대로 해라 이거죠.
미란 씨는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자 결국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경찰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작년 3월 24일 날 불송치 됐고 증거불충분으로 불송치가 됐거든요. 같이 계약서를 쓴 내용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네, 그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문제는 다른 가정에서도 발생했습니다.
피해자가 더 있는 거예요?
이곳 역시 강 씨의 보살핌을 받았던 가정이었습니다.
저도 좋았어요. 저도 그냥 서글서글하고 사람이 그냥 조금 다른 활동보조사보다는 좀 정이 많았다라고 해야 되나?
세심한 배려로 입소문이 난 장애활동 보조사였다는 강 씨. 그런데 어머니는 믿기 힘든 소식을 접했다 합니다.
그 활동 보조를 하다가 이거를 다 이제 정석대로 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이 신고를 하셔가지고 그 기관에서 이제 조사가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거를 못하시고 구치소에도 들어가 있는 걸로 이제 다 소문이 났잖아요. 벌금 주고 나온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보석으로 나.
네네네.
보석?
강 씨가 장애활동 지원 대상과 시간을 허위로 작성해 부정수급을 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일까? 우리는 강 씨가 소속돼 있던 복지재단을 찾았습니다. 이미 수년 전 퇴직을 했다는 강 씨. 그가 일을 그만두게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센터에 근무했었고 그 당시 근무했던 분들은 그분 여기 사고 처리하고 다 퇴사했어요. 1대1 매칭이 기본 원칙이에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봉사해주는 것처럼 뭐 장애인이시고 장애인이시고 장애인이시면 부모들한테 아 제가 그냥 봐줄게요 해놓고 이렇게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이렇게 같이 긁으면은 오버랩 되면은 부정수급이거든요.
동시에 받는 거네요.
네.
장애활동 보조사는 한 가정만 돌보는 것이 원칙입니다. 하지만 강 씨는 타인 명의로 보조사를 등록해 다수의 가정을 한꺼번에 돌봤고 심지어 돌본 시간마저도 허위로 작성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부정으로 수급했던 일이 밝혀지면서 구치소를 다녀온 것이었습니다. 추가로 강 씨가 복지사업을 벌인 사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을 차려 자신이 직접 이사장 자리에 앉았던 겁니다.
사회복지 법인은 못 만들고 예, 출연할 자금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한 몇백만 원 투자해서 사회적 협동조합 만들어서 복지사업 하면서 그렇게 경제적인 부분 해결하려고 큰 그림 그리는구나.
그럴 수 있다고
우리는 그가 설립한 조합을 찾아갔습니다. 이곳에선 강 씨를 만날 수 있을까?
분명히 강 씨가 세운 조합이 맞아 보이네요.
네.
우리는 강 씨 대신 그의 가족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MBC 실화탐사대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온 이민영 PD라고 하는데요. 때문에 좀 찾아왔어요.
어? 방송국에서 왜 나오냐고! 그 사람하고 해, 만나서 하라고. 여기 우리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고 다 여기는. 진짜. 뭐 빚을 졌건 뭐를 했건.
왜 그렇게까지 됐을까가 저는 궁금한.
저도 궁금해요. 제가 만나서 좀 듣고 싶어요. 어떻게 돈을 빌려서 쓴 건지 받을 건지. 진짜.
아하.
왜 갑자기 뭐 돈이 필요하신 건지 사업하시다가 이렇게 되신 건지 모르니까요.
그 사람이 우리는 우리가 망한 거니까.
사업을 많이 하셨어요?
그렇게 안 했어요, 우리는. 그냥 장애인들 보고 열심히 먹고 살고 했는데 그렇게 된 거라고요, 이게. 사람이 돈이 줄 건지 받을 건지 저도 몰라요. 몰라, 이런 거. 서울이니까 와서 이거 해서 같이 하자고 그랬는데 망했어. 망했는데 어디서 돈을 내가 줄 거 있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확인 결과 가족들의 말대로 조합은 2023년 12월부로 폐업 상태였습니다. 우리는 마을 일대를 수소문했고 한 가지 공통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뭐죠?
나이 들어가지고 아파서 어디가 있다는 게 좀 아팠어요. 연락이 잘 안 되고 직업적으로 어디에서 뭐 하냐? 아프다. 이런 이야기.
아하.
취재를 거듭하던 중 사건 담당 법무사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분은 뭐 교도소에 지금 있어가지고.
교도소요?
교도소고.
네.
돈을 받으려고 했는데 요리 빼고 저리 빼고 만나질 못해서 집도 찾아가 보고 주변 사람들한테 확인해 보니까 교도소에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알고 있다.
그리고 강씨 소유의 토지에 네 차례나 가압류가 걸려있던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정말 문제가 여러 가지로 참 다양하게 많네요.
예.
네.
강 씨의 땅에 또 어떤 문제가 얽혀있던 걸까?
업자분이 오셔가지고 물건을 저희 물건을 사용해서 저희 물건 들어간 거고요. 그러면서 물건 대금이 납부가 안 돼서.
이게 어떤 물건값이고 어떤 건?
아, 건물 짓는 자재 들어간 물건값이, 자재값이에요, 저희.
야.
강씨 소유의 토지, 이곳에 걸려있는 현수막을 통해서 그가 무엇을 하려 했던 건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협동조합과 똑같은 이름이네요.
아, 이곳에 카페를 차리려고 했던 걸까요?
수많은 의문을 남긴 채 수감된 강 씨. 가장 급한 건 미란 씨의 집을 되찾는 것입니다.
여기 뭐 경찰은 그렇게 뭐 속인 적이 없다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불송치서에 보면. 그래서 뭐 소유권을 피의자한테 이전하면 언제든지 반환하겠다라고 진술한 사실 또는 입증할 자료가 확인되지 않는다. 이게 사실 제일 불송치 이유 1번이에요. 그런데 매매 계약서만 봐도 8천만 원이 들어오면은 넘기기로 한 거였잖아. 근데 어머니는 하고 이제 신뢰관계가 있으니까 먼저 넘겼어요, 집을.
그런데 매매대금인 8천만 원은 한 번도 들어온 적이 없다는 거죠.
게다가 지난달 아파트 소유권에 대한 민사소송 판결이 난 상황. 이를 토대로 다시 한번 경찰에 소명한다면 승산이 있다는 겁니다.
오.
어쨌든 제가 되게 잘했다고 보이는 거는 민사 판결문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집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도 가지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제3자인 임차인이 들어가 있어서 그건 당장 못 하시는 거고요. 이미 판결문이 있기 때문에 받으실 수 있는 권리 자체는 생겼다.
다행입니다, 정말.
이제 남은 건 강 씨를 만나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는 것. 미란 씨도 강 씨의 수감 소식을 듣고 한달음에 달려왔습니다.
라는 인간이 여기 지금 교도소에 잡혀 있대요. 그래서 좀 한번 말이라도 해보려고 그래서 왔거든요.
무슨 말을 할 것 같으세요?
예, 좀 들어보고 싶어요. 그 사람 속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아유.
뜻밖의 장소였지만 미란 씨는 이날만을 기다려왔다고 합니다.
강 씨가 무슨 이야기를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15분의 접견 시간, 강 씨는 어떤 답을 해올까? 접견을 마치고 나오는 미란 씨. 강 씨가 가장 먼저 했던 말은 진심 어린 사과도 반성도 아니었습니다.
뭐였을까요?
잠깐만, 나 이 안에서 지금 숨이 막혀 못 살겠어 막 이러더라고요. 그러면 내 돈이랑 그 세를 준 사람 돈이랑 어떡하겠냐고. 그러니까 벌어서 줘야죠 이러는 거예요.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나는 아닌 것 같아. 한 번 또 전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후회를 하죠. 내가 왜 그 거짓말쟁이 말을 들어가지고 이게 법도 위반되고 돈도 뺏기고 집도 뺏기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싶어요.